체리와 아크인베스트 분석하기. 안녕하세요. 체리와 아크인베스트 분석하기입니다. 최근 몇 주간 주식이 상승세인 것 같아서 summer rally가 왔나 보다 했는데요. 칠월 초부터 다시 고꾸라지는 요즘 미국 주식 때문에 정말 재미도 없고 힘이 빠지는 것 같습니다. 물론 summer rally가 매년 똑같이 오는 것도 아니고 또 summer rally가 투자자들을 끌어들여서 수수료 수익을 높이려는 증권사들의 영업 전략일 뿐이라는 말도 있지만 지난 봄에 길었던 조정이 온 후에 summer rally를 기대하고 계셨던 분들은 실망이 크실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아크인베스트의 수장인 캐시 우드가 온라인 세미나에서 언급한 내용들을 간단히 소개할까 합니다. 세미나 관련 얘기에 앞서서 현재 미국의 분위기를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미국은 높은 코로나 백신 접종률로 인해서 변이 바이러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학교나 학원, 식당 등 대부분의 곳이 정상화됐고 제가 살고 있는 주를 포함해서 실내외 상관없이 마스크도 미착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국의 경제활동이 정상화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코로나로 정부 지원금을 위해 미 정부에서 엄청나게 많은 돈을 찍어냈기 때문에 우려했었던 인플레이션의 타격이 여지없이 주가에 미치는 상황입니다. 오늘도 높은 물가 상승률로 인해 뉴욕 증시는 전체적으로 하락세였는데요. 미 현지 시간으로 십삼 일 다우존스는 전일 대비 영 점 삼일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삼오 퍼센트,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영 점 삼팔 퍼센트 모두 하락하며 장을 마감했습니다. 자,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최고치를 경신했는데도 불구하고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오늘 캐시 우드 언니가 디플레이션이 금융시장에 더 큰 힘이 될 것이라고 말하며 소비자 물가 상승을 지나 디플레이션에 집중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야후 파이낸스 기사에 따르면 캐시 우드는 기술 혁신이 계속해서 가격을 크게 낮출 것이라고 말합니다. 결과적으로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은 가까운 장래에 삼 퍼센트 미만으로 유지되어 미국 주식시장의 전반적인 평가가 상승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채권 시장이 거품 속에 있다고 생각한다면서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인플레이션을 두려워하고 있다며 이는 주식시장 가치 평가의 킬러라고 덧붙였습니다. 즉 인플레이션 압력이 커지면서 시장이 우려하는 국채금리 상승과 같은 일은 벌어지지 않을 것이라는 예측이고요. 앞으로 십 년 만기 미국 금리는 장기적으로 삼 퍼센트를 밑돌 것이라며 이를 통해 미국 주식시장의 valuation을 끌어올릴 것이라는 것이 캐시 우드의 주장입니다.
그리고 국제 유가 상승도 두려워할 일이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유가가 더 오르면 석유 수요가 시들해지고 더 많은 소비자가 전기차를 선택하기 때문에 석유 시장은 급격한 매도세에 휘말릴 것이라고도 전망했습니다. 아크인베스트의 이티에프는 규모가 현재 이백삼십육억 달러에 달합니다만 투자자들이 성장 및 기술주에서 금융 및 에너지와 같은 보다 순환적인 섹터로 전환함에 따라 다들 아시다시피 올해 들어 수익률이 급격하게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국채 수익률이 하락하면서 지난달에 오히려 칠 점 사 퍼센트 상승했다고 합니다. 야후 파이낸스 기사에 따르면 아크인베스트는 온라인 베팅 시장에서 여전히 강세를 유지하고 있으며 미국 시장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구십오억 달러에서 삼백칠십억 달러로 성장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아크인베스트의 오늘의 매수 매도 현황을 일 위부터 이십 위까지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